배움엔 끝이 없죠. 오산시는 매년 평생교육을 통해 시민들에게 배움의 길을 열어주는데요. 한 해를 마무리하는 이때 오산 역시 평생교육 성과 공유회를 가졌습니다. 어떤 이야기가 오갔을까요? 그 현장 전은주 씨가 다녀왔습니다.
네, 지금부터 이천십팔 평생학습 성과공유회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산의 평생학습의 체계를 단단히 다져가고 있다는 것을 느끼는 거는요, 지난해까지는 정말 단일 사업으로 저희가 행사를 진행을 했습니다.
오산하면 뭐가 떠오르세요? 오산하면 평생학습과 오산 백년 시민대학. 이젠 떼려야 뗄 수 없는 관계인데요. 올 한해 오산 백년 시민대학에선 총 구백오십육 개의 강좌가 열렸고요.
근데 올해 지난 시월부터 평생학습 페스타에 이어서 오산 평생학습 기관과 동아리 그리고 학습자가 함께 백 년 한글교실 우수 학습자에 대한 시상을 하겠습니다.
팔천여 명에 가까운 시민들이 자신이 배우고 싶은 것을 찾아서 배울 수 있었습니다.
먼저 오산 종합사회복지관의 홍기순님, 홍정순님, 민순자님, 이영애님 단상으로 올라와 주시기 바랍니다.
특히 어르신들이 한글을 배울 수 있는 오산 백년 한글학교는 많은 인기리에 운영되고 있는데요. 이번 성과공유회에선 우수 학생을 뽑아 시상을 하기도 했습니다.
기억니은 배우고 뭐 그런 거 배웠죠. 예, 한글, 한글. 예. 그냥 공부하는 게 좋아서 맨날 안 빠고 갔죠. 그래도 뭐 상까지 주신다니까.
옛날에는 공부를 딸이라서 안 가르쳐줬잖아요. 사회생활 하는데 너무 어려운 점이 많더라고요. 많이 창피했는데 용기를 내서 <laughs> 하게 됐어요.
종이 비행기 있으시죠? 아, 거기에
성과공유회라 딱딱하다? 그렇지 않습니다. 여타 성과공유회와는 다르게 시민들이 참여하는 방식으로 진행됐습니다.
어, 적어주시면 오산시에는 사백여 명의 강사가 있습니다. 아, 그 중에 학습자의 감상의 마음과 그리고 배움의 즐거움을 넓혀주는 오산 성인문예 교사회 선생님 열 분께서 아주 급하게 라인 댄스를 준비하셨습니다.
또 마지막 시간인 만큼 선생님들이 학생들을 위해 큰 모험을 했습니다. 바로 댄서로 변신해서 무대를 선보였는데요. 그럼 이날의 인기 스타는 라인 댄스를 춘 선생님이었을까요?
대학에서 이렇게 오늘 성과보고회를 하네요.
아닙니다. 바로 곽상욱 오산시장이었습니다.
올 한해 여러분과 함께한 일들이 너무 많습니다.
평생교육이 시의 지원으로 이뤄지는 만큼 학생들의 목소리를 듣기 위해 곽상욱 오산시장은 끝까지 자리를 함께했습니다.
우리 이제 오산시 평생학습이 나날이 발전하고 있는데, 올해는 우리가 여러 박람회도 하고 또 외국에서도 손님들이 많이 와서 같이 또 우리 오산시 평생학습을 자랑하는 기회도 있었고요.
저희가 사전에 종이를 나눠드렸고요. 거기에 올해 한 해 평생학습에서 즐거웠던 일, 기뻤던 일, 행복을 나눴던 일, 그리고 내년 오산시 평생학습에 바라고자 하는 이런 부분들을 적어달라고
각자의 바람을 적은 종이 비행기를 날리기도 했는데요. 평생교육에 대한 솔직한 생각들을 직접 읽어보고 대화를 하면서 소통하는 시간 속에 모두가 화기애애한 분위기였습니다.
여러분 준비되셨나요? 네, 그러면 잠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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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시입니다. 오산 평생학습이요. 삶의 행복이다.
이천십구 년 역사기행 동아리 화이팅! 항상 행복하길 정유선 씨. 박수. 사랑하고 존경하는 시장님, 학습마을 셔틀버스까지 지원해 주셔서 중학교 과정을 편안히 잘 배우고 있습니다. 벌써 중학교 과정도 일 년이 지나고 나면 이 년 남은 기간 열심히 해서 졸업하고, 졸업하고 나면 고등학교도 갈 수 있도록 시장님이 끊임없는 지원이 있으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우리들의 바람이 다 이루어지도록. 우리들의 바람이 뭡니까? 박선아 선생님.
우리들이 이루고자 하는 꿈들이 모두가 성과를 이룰 수 있도록 여러분들 화이팅!
나, 네, 조.
지금 중학교 과정을 지금 공부하고 있어요. 다시 학교 다니니까 너무 좋지요.
그런데 공부를 하면 할수록 더 많이 힘이 생깁니다.
새로 젊어지는 것 같으죠. 이런 배움이 있어갖고 졸업장을 받을 수 있다는 그 희망이 있으니까 좋은 것 같아요.
아, 도?
문이 무서워서 당신이 이제 외부 사람들한테 노출되는 거. 예, 그게 이제 두려워서 이제 한글 학교에 오시고 싶어도 못 오시는 분이 참 많거든요. 어머님들이 보다 조금 더 많은 용기를 가지고 저희 한글 교실에 문을 좀 많이 두드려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어릴 적에 그 배우지 못하고 기회를 잃었던 분들이 삶을 살아가시면서 배우고자 하는 노력과 희망이 많은데요. 또 용기가 나지 않아서 어, 못다한 꿈을 또 배움을 실천하지 못한 분들을 이천십구 년 더 많이 노력하고 해서 최고의 문해교육이 되도록 이천십구 년 새로운 학교 시민 여러분들을 위해서 적극적으로 참여하고 배울 수 있도록 많은 관심 가져주십시오.
배움에 부끄러운 것이 있을까요? 내가 배우고 싶은 것, 나에게 필요한 것, 멀리 갈 필요도 주저할 필요도 없습니다. 오산시 평생교육은 내년에도 계속 이어지니까요. 고민하셨던 분들이 있다면 용기 내서 도전! 오산시 평생교육의 문을 두들기면 좋겠죠? 지금까지 오산브리핑 전은주였습니다.